지금은 평안의 시간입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지금은 평안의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가 가장 평안할 때는 죽어서 무덤에 있으면 됩니다. 모든 것이 끝나고 모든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이 무덤에 머무르는 이 시간, 아마 세상 걱정이나 더 싸울 일도 없고 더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그냥 무덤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기다리는 시간, 이 시간이 가장 편안한 시간입니다. 죽음은 우리의 삶을 모든 고통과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영원한 피난처가 되는 가장 여유롭고 모든 것이 끝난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살을 하고, 그래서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세상 밖으로 더 이상 세상과 연관하고 싶지 않아서 떠나서 그렇게 운명을 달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평안은 거짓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참 평안하고 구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풍랑이는 뱃속에서도 편히 누워 잠자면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이 끝난 무덤 속에서도 그 영혼의 어두운 꿈을 꾸며 아무런 희망과 아무런 능력이 없어질 때 그것은 진정한 평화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이 갖고 있는 그 평안, 참 평안과 오늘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주려고 하는 죽음을 통한 거짓 평화, 그 차이점이 어디 있겠습니까? 참된 평화는 사람이나 환경이 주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원수들은 예수님께 거짓 평안을 주려고 가시관을 씌웠습니다. 생각을 멍하게 하려고 피를 흘려서 그의 모든 의도를 잠재우려고 그의 모든 걱정과 비전을 다 꺾어버리려고 그에게 가시면류관을 세우고 그의 오른손에 갈대를 짚게 하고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호칭을 불러주면서 당신은 평강이 아니고 고난의 왕이요, 당신은 만왕의 왕이 아니고 치욕과 거짓 유대인의 왕이라고 조롱했던 것입니다. 군병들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모든 조롱과 모욕을 주면서 이제 네가 평안할 시간이 왔다고, 이제 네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사탄이 조롱하면서 그에게 거짓 평안을 선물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시간이 예수님께 임한 참 평안을 빼앗아갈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가 받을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현재의 고난과 장차 나타날 영광을 비교할 때 우리는 참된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라 했습니다. 풍랑이는 뱃속에 있어도 죽음의 깊은 잠을 자는 무덤 속에 있어도 그 안에 생명이 있다면, 바로 예수님이 그 자리에 있다면 그것은 아무리 풍랑이 일고 아무리 죽음의 어둠의 역사가 우리를 공격해도 그는 부활할 것입니다. 그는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과 맞대어 있는 영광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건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시 받는 환난과 영원한 영광, 그것을 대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야말로 고통입니다. 고해입니다. 정말 돌아서면 또 걱정이고 한 문제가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를 엄습해오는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를 계속 죽음으로, 어두움으로, 무덤으로 몰아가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주는 평안이 뭐겠습니까? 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는데 우크라이나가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가진 푸틴이 모든 것을 동원하여서 공격할 때에 정말 작은 우크라이나는 몇 주 안 되어서 무너질 줄 알았습니다. 400만 이상이 난민으로 조국을 떠나고 모든 공급이 끊어지고 힘이 없는 우크라이나에게 온 세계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돕고 힘과 능력을 베풀어 줄 때 우크라이나는 그 두려움을 이기고 정말 참된 평안을 누리면서 반드시 전쟁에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마음속에 나를 사랑하는 나라가 있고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나에게 새로운 물질과 무기와 생명을 공급해주는 외부의 능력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참된 평안이 있는 것입니다. 샬롬, 평안이라는 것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조용한 고요한 바람이 불지 않는 잔잔한 바다가 아닙니다. 폭풍이 휘몰아치고 파도가 치고 전쟁의 위협과 외부적인 공격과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온갖 세력이 우리를 무덤까지 끌고 가도 우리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약속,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비전과 역사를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 안에서 꿈틀거리고 있다면 그는 참 평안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C.S. 루이스가 영광의 무게라는 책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만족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바닷가 리조트에서 멋진 휴가를 보내려고 해도 그저 동네 한쪽 구석에서 진흙놀이를 하며 지내고 싶어하는 개구장이 어린아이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위대한 꿈을 꾸십시오. 우리의 죽음이 끝이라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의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과 영광으로 이어지는 그 확실한 약속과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부 크리소스톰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겪었던 모든 고난을 다 모아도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1초와 비교할 수 없도다 했습니다. 캐나다의 겨울이 참 길고 힘듭니다. 눈을 치울 때마다 아유, 이 겨울에 캐나다를 좀 떠나야지, 떠나야지 그런 생각을 수도 없이 하면서도 이렇게 봄이 되고 여름이 가까이 오고 푸른 하늘과 잔디밭과 그 대양을 바라보면 언제 겨울에 그런 생각을 했느냐 하는 것처럼 캐나다의 여름처럼 아름다운 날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쏟고 또 쏟고 그러면서 캐나다의 겨울을 보내면서 여기서 살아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줄 수 없는 캐나다의 여름을 맛보지 않았더라면 캐나다의 겨울을 이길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 상쾌한 여름의 그 신선한 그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그 공기의 아름다움과 리조트에서 즐기는 아름다운 휴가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차가오는 그 비바람이 치는 겨울과 눈보라가 치는 그 캐나다의 추운 겨울 속에서도 능히 그것을 소망 가운데서 극복해내며 인내하며 그것을 이겨나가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놀라운 천국의 영원한 영광의 상급이 있습니까? 그게 없으면 어떻게 순교하고 사자밥이 되고, 그게 없으면 제자들이 어떻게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을 확실하게 전할 수 있는 소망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겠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4절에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서 죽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삼청천에 데리고 가서 천국의 환상을 보여줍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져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라 했습니다. 너무 좋은 경치와 환경을 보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고 싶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가 있는 그곳을 사도 바울이 보고 와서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을 내가 맛보고 왔다고 하면서 그가 당하는 모든 고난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은혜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하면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것이 참된 평안입니다. 바로 그곳에 천국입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도 믿지 말라 했어요. 천국은 내 마음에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사랑하는 자는 두려움 안에서 자유한다고 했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너희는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었을 때 40일 동안 굶으면서 하나님과 대면합니다. 그리고 내려오니까 모세의 얼굴이 광채가 나서 사람들이 그 얼굴을 쳐다볼 수 없어서 모세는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할 때 그의 수건을 가리고 그들과 대화했습니다. 모세의 마음속에 40년 광야길이 아무리 험해도 백성들의 원망과 우상숭배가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속에 있기에 그는 겸손하게 끝까지 인내하면서 출애굽의 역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똑같은 역사가 마태복음 17장의 변화산상에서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갔을 때 예수님의 얼굴이 변화하여서 정말 하나님과 같이 되었고 그 옷이 변형되사 빨리 하는 사람이 희귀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옷에 빛이 났습니다. 얼마나 좋았으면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는 당신을 위해서 여기 살자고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지 못해서 그렇지, 세상이 주는 돈의 부유함, 세상이 주는 군사와 강한 나라 속에 있는 국민의 평안함보다도 아무것도 없는 그 뱃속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제자들의 평강, 무덤 속에 있지만 그 무덤 속에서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기다리는 예수님의 마음의 평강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붙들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지켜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하고 있는 시간, 두려움이 사라지는 시간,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과 영혼을 준비하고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신다는 그 확신과 약속, 그것이 우리를 참된 평안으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두려움과 걱정과 죽음의 공포가 사라지고 여러분 안에 진정한 평화가 있는 무덤 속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이 정말 복된 시간이잖아요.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폭풍 전야처럼 앞으로 폭풍보다 더 강한 부활의 새로운 생명이 역사할, 온 세계가 받을 성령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기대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죽인 그 죽음에 묵묵히 무덤 속에 있는 바로 이 시간이 하나님과 더불어서 새 역사를 만들어 나갈 위대한 역사입니다. 참 많은 고난이 우리를 위대하게 만들어, 라이벌이 있기 때문에 위대한 거예요. 나를 방해하고 나를 가로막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새 날개짓을 펴면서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고난의 신비입니다. 평화는요, 이 두려움에 가려져 있는 껍질에 불과합니다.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우리 마음속에 그것을 뚫고 죽음을 뚫고 무덤을 깨치고 무덤에 가로막혀 있는 돌을 굴려내고 부활의 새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역사가 내 안에 있을 때 모든 두려움과 장애와 반대와 모욕과 비방과 거짓 평안과 가시면류관을 이겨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면류관, 영원한 생명의 면류관으로 우리가 이끌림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가장 약한 자 같으나 강하고, 내가 가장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하고, 너희들이 보기에 내가 가장 어리석은 자 같으나 가장 지혜롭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의 이 생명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죽음을 깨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의 능력이 잠재해 있다면 그것이 하늘의 밀알이 되고 그것이 작은 양의 이스트, 효소가 되어서 누룩이 되어서 세상을 부풀고 아름답게 만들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 만들어내는 진정한 평화의 왕, 왕 중의 왕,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영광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그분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부활의 역사를 만들어낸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역사가 되어서 이 어두운 가운데서도 다시 한번 일어나 새로운 생명과 빛을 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이 끝난 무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곳에서 새로운 역사가 아버지여 시작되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끝내는 아버지여 새 피조물의 역사로 시발점으로 새롭게 창조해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을 몰아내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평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부여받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맞대어 힘차게 무덤 문을 깨치고 일어나는 부활의 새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가슴 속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의지합니다. 우크라이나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절망과 어둠에 갇혀 질병으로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일으켜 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의 온전한 역사를 다시 한번 새롭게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어둠의 역사의 종지부를 찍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의 새 역사의 창업 멤버가 되어서 하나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참된 평화의 왕, 영광의 왕으로 저희들을 온전히 사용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